오늘 여러분과 제가 봉독한 말씀은 예수께서 로마의 병정들에게 붙잡히시기 전날 밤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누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세족식에 관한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봉독한 12절부터 17절까지에서 말씀하시는 내용은 예수께서 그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제자들이 그 모습을 보고 그들도 예수님처럼 누군가의 발을 씻기는 존재로 살게 하시려는 실천적 의미에서 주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가 무엇을 확인하게 되냐면, 신앙의 과정은 아는 것과 행함이라고 하는 내용이 함께 어우러지고 함께 통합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그 초기에는 이런 말씀을 주고 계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쉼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바로 이어지는 말씀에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내게 와서 배우는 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왜 우리가 예수님의 멍에를 메고 배워야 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야 할 운명이기 때문에 이게 신자의 존재성이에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그 멍에가 가볍대요. 널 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해서 신실하게 복을 빌라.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셔요? 가볍다라고 말씀하셔요. 여러분, 신자는요, 이 인생의 멍에를 은혜로 변화시킬 수 있는 존재가 신자입니다. 예수님 가볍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제 공생애를 마감하시는 순간, 그 시기 앞에, 그 순간 앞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또 한 가지를 요구하고 있어요. 이제는 본을 보여라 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신 이유는요, 내가 한 것처럼 너희도 그렇게 하게 하기 위해서만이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예수께서 우리에게 누군가의 발을 씻기라고 말씀하셔요. 누군가가 나의 발을 씻기는 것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진짜 행복한 것은 내가 누군가의 발을 씻기는 것이 진짜 행복이라는 거예요. 이것을 행복으로 알고, 아, 이것이 복이구나, 이것을 아는 것이 신자입니다. 여러분, 섬기면 복이 있습니다. 섬기면 행복합니다. 그래서 2026년 한 해 저와 여러분이 섬기는 자로 사셨으면 좋겠어요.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